안녕하세요. 사과농축입니다. 오늘은 쿠키인 크레스티드게코 귀뚜라미를 한번 먹여볼 건데요. 지금 여기 귀뚜라미 있고요. 귀뚜라미 시켰는데 안 할말해서 죽은 줄 알았는데 잘 살아있더라고요. 저 귀뚜라미를 한번 먹여볼 건데요.
그거 내려놔. 응.
오, 엄청 빨리 먹어. 잘 먹네요.
이야.
자, 이번엔 사냥하는 모습입니다.
오, 잘 먹네.
아까 염동님으로 한 마리 더 줘봤는데 얘는 세 마리째인데. 이번엔 레오파드 게코의 레오를 한번 밥을 줘보겠습니다. 레오에 나와봐. 자, 와!
오! 순식간에 먹었어.
<laughs> 한 마리 더 줘볼게요.
오! 배고팠나봐요.
어? 진짜 잘 먹어요, 레오가. 빠이빠이! 밥 먹는 모습 잘 봤으면 빠이빠이.